야, 이거 참 큰
응. 붙어, 붙어, 더 붙어, 더. 더 붙어.
그리고.
아우.
앉아 그만.
너 그만이야?
야, 그만 난.
아, 이게 둘이 들어가 그나마 좀 맞.
뿅. 오, 야, 저목 되는데?
오, 오.
이야. 저목, 아유, 짧다. 만만찮아, 저기도. 오, 왜 들어왔어? 미치겠다, 이거.
확정되면 그렇게 물어놔야 돼. 그것도 물어놔야 되고. 십 년이니까 십 년. 십 년 동안 출마 못해. 기상권 없어.
오 년, 오 년.
오 년이라고 그랬어, 오 년.
오 년, 오 년.
오 년밖에 안 돼. 먼저 십 년이었는데.
아니, 오 년이 그 다음에 못 나오면 끝나는 것이 뭐.
그렇지 뭐.
나이가 있는데.
나이는 무슨 그 무슨 그 물어나서 김대중 대통령 못 봐?
이야.
몇 년생인데?
몇 년생이야?
몇 년생인 줄 알겠어?
몇 년생이야?
내가
지금
육십이 년.
육십이 년에 육십이 년.
육십이 년이면 지금 육십삼 세 아니에요? 그럼 칠십이 아니야.
그러니까 뭐 일흔 넷이 다섯에 했어 이 사람아. 뭔 소리 하고 있어. 아직 트럼프는 일흔여덟이야.
아이, 트럼프는, 트럼프랑 비교하면 안 되지. 이거 어떻게 거기다 비교하면 안 되지.
아, 안 되는 게 어딨어. 아니 트럼프는 무슨, 무슨 그 사람은 사람이 아니고 무슨 짐승이냐?
그럼.
어이구, 거긴 짐승은 그
그럼, 그럼. 근데 아직 저 이제 뭐 대법원까지 끌면 아마 한 사, 오 년 끌 거야.
그게 문제지.
예. 그 나오긴 나올 거야 무조건. 그러다가 이제 당선되면 이제 흐지부지 되는 거지.
지금 저 누구야 저 트럼프 모양 그 뭐 그건 그럴 수도 있, 있을지도 모르지. 근데 뭐 지금 근데 지금 이게 이게 지금 하, 하나야.
그걸 그, 그, 그 정신으로 가는 건데 뭐.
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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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 탄까지 터져야 되는데 라고 그거를 뭐 어, 법정구속 시키면 시키는 거지 무슨 그런 게 어딨어.
안 끝나. 절대 못 끝나. 대선, 대선에는 무조건 나오는 거야. 그리고 더군다나 이 우리 형님이 힘이 센 거지. 안 그러면 벌써 힘이 죽었지.
아이, 절대 그렇게 안 돼.
다음에 공천까지 다 이재명이 갖고 있으니까 지금 그 밑에 있는 놈들이 꼼짝 못하는 거지.
봐야 알지.
완전히. 아, 이거.
뭐 아니 경제 성장률이 일 퍼센트 이상을 축소시키니 일 퍼센트는 어, 아, 그게 말이 되는 얘기야 그게.
오, 빠르다.
빨리지 이게.
아야야야.
응?
나갔나?
잠깐만 치네.
뭐 그렇게.
저런 게 힘이 엄청 좋아. 나이스 볼!
김대중 대통령이 대통령 할 때, 아니 그게 지금
나오지.
나오지 왜 안 나와?
나오지. 몇 년부터 몇 년 했어요? 몇 년도에 대통령 됐어? 야, 이놈아.
아 구십팔 년서부터 어, 어 천구백구십팔
어. 구십, 구십 몇 년?
이런 넷, 이런 넷.
년서 어,
일흔네세 했구만, 뭐.
어 그렇다니까 뭐 왜
아, 이재명이랑, 김재희랑 다르지.
아니 아니 이게 더지 뭘 덜 알 수 뭐가 있어. 그러니까 이게 왜 그냐면은 어?
응.
아니
그 나왔으면 좋겠다는 거야? 뭐 했다는 거야, 지금?
좋긴 뭐 내가 무슨 뭐 그 사람이지 뭐.
네.
아니 자꾸만 씨 우기니까 웃기니까 그렇지 무슨.
나는 못 나온다고 봐. 다음에 못 나오면 난 못 나온다고 봐.
어째 죽어라.
끝났어? 어휴. 아, 저 양반도 한 힘 하거든.
음, 힘이야 좋았지.
<laughs>
진짜 걔는 뭐.
아, 거기는 몸은 빠른데
아니, 힘이 좋았지, 힘이.
그 사람 지금 지금 저 사람 지금 저, 저 친구는 좀
힘 좋아.
우리 눈 칠 때는 혼자 운동했기 때문에 몸이 좋았어, 아주.
지금 그 저 풍 걸려도 가지고 어떻게 안 좋다던데.
누구요?
그 양반이 풍이
어,
아, 저기,
걸렸다고?
풍이 걸려도 안 좋대.
나이스 볼.
상당히 강팀인 것 같아.
어, 강팀이죠. 저렇게 가면.
누구랑?
만만치 않죠. 호준이가 안 나간대.
호준이 안 나가죠. 작년에 우승했는데. 또 빠진다, 또 빠져. 야, 그,
그러니까.
저 선수는 로브가 없어요. 아유, 참.
로브 잘 뛰어, 우리는.
아이, 절대 안 뛰어요.
아니야, 로브 뛰었어. 어제, 어젠가 그저께.
아이, 다고 생각한다고, 자기가. 그러니까 안 띄운다고.
음.
호준이도 절대 안 띄우잖아, 거의.
아니야, 잘 뛰어. <laughs> 와, 뛰잖아.
나오지잖아, 봐.
저쪽 들어갈까, 영로?
난 이제 그만.
나 그만이야?
야, 그만 난.
아, 이게 둘이 들어가 그나마 좀 맞.
뿅. 오, 야, 저도 세는데? 음, 이야. 저 뭐, 아유, 짧다. 만만치 않아, 저기도. 오, 왜 들어왔어? 미치겠다, 이거. 이 둘이 지금 선수 내일 시합 나간다고 연습하고 있는 건가?
아니야.
아니야, 저 선수 뭐 시합을 한다고.
저 둘이 파트너 아니에요?
응?
아니라니까.
아, 얘네?
어.
쟤는 파트너야.
어, 얘는 맞아. 시합 파트너.
얘는 파트너야.
파트너잖아.
어, 쟤네 연습하는 거야.
그러니까.
어. 아, 백 좋다. 그냥 팍팍 들어 돌아간다 그냥.
음. 음. 저도
했지.
야, 우폴은 저보다 더 잘 치는데. 아.
왜 또 그래? 뭐, 뭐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얘기해. 응? 형, 먹고 싶은 거 있어?
<laughs> 아니, 없어, 없어.
빠르다, 쟤도.
요새 잘 치는 거야 내가?
어, 어제, 아니야, 잘 쳐.
형이 이렇다는데 뭐.
야, 뭐 완전히 뭐 평정 경기 나가? 어? 아니, 애 훈련시켰지. 아니. 야, 이거 참 톤도. 응. 붙어, 붙어, 더 붙어, 더. 더 붙어. 그리고. 아우.
너 벌써 불을 켰냐? 잘못 켰나 보다? 있는 거야?
나도 사, 내일 시합 때문에 사리는 게야.
그럼 그래 이제.
더 하면 안 돼.
어, 너무 심해.
건너가.
똑똑해. 아유, 응? 싹 만들어. 누가 뺨짜고 때리려고 그러니까 이 새끼 약이 오른 거야.
저, 수, 아니요, 저, 저게 수천은, 어, 저게 저,
어, 그냥 그 걔네들이 약이 오른 거야. 그러니까 직결을 넘겨보려고 그랬던 거야. 그래서 그래도 뭐 가평에서 뭐 어쩌고저쩌고 그러니까 그럼 가평에 아는 사람이 누가 있냐 물어본 거야. 그냥 그 저 새끼 살으려고 내 이름이 된 거야.
그래서, 예, 그 어찌고 어찌고 네 이름 또 그렇게 알고 있었대, 그때?
아니 그게 이제 날 이제 경 허경무 알지 그저 경찰에 경무 잘 모르겠다. 이 이회장도 뭐 북면 아인데 그 가평 아이야 원래. 근데 이제 경이지 그 오페라에 있었거나 그 녀석이. 근데 그놈이 그래서 데려다주고 아유
음.
그러니까 이게 자꾸만 높이 정신을 다 뺨 때리고 그냥 저기 서니까. 그러니까 이제 뭐 세게 때리진 않는 게 손이 와서 다 그 사람이 얼마나 기분 나빠.
아니, 저게 술, 술꽃에 갈게.
그 좀 내가 직대를 옮기려고 그러다가 나한테 그때 내가 그래서 쟤네 집에 처음 가본 거야. 그 밤중에. 그래서 내가 이제 그 경찰놈 하나 너 옆에 저, 저 순경 하나 너 타 옆에. 그래서 그래서 내가 갔다 왔지.
하여튼 좋은 일 했.
아유, 그래서 고맙다고 얘기하고 나서 아유.
가평이라고 얘기하면 안 쳐다보여.
응? 음. 아니, 이게 안 돼. 이건 뭐 말이 안, 말이 안 통하네. 말도 아니고 막걸리도 아니고 이게 저런 식으로 대화를 하냐 저는 난 그런지 몰랐는데 오늘 보고 아우 난 아주 아우 아이씨, 들어간 줄 알았어.
내가 왜 말 안 했는지 알겠어?
빨리 깨우치. 아니 쟤는 저런 대화 나는 오늘 오늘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아니 더 이상 나도 앞으로는 더 이상 대화 안 해.
아, 우리.
아, 들어가.
들어가.
아, 야, 이번에 볼 아니야?
들어왔어. 들어왔어. 공을 얼마나 공이 좋은지 그냥 빡 하면.
씨발 뭐 걸리면 죽는 거지 뭐 진짜. 그렇게 뭐 있나 내가. 칭찬을 못 하겠어. 칭찬을. 요즘 스매싱은 아직도 그래도 어, 한 방은 있어 내가.
야, 근데 우리 이재명.
그게 생겼어. 그거 그게 그 딱 아니 참 유죄 판결 심동 이미 갖고 있는 판사라니까요.
이, 이게, 이게, 어, 아니, 뭐, 이, 뭐 이런 걸 모든 걸 떠나서 이게 대한민국이
선거법 위반이 그걸로 그, 그 형량을 때린다는 것이 아니 유죄 판결을 낸다는 게 말이 되냐.
나도 내가 생각해도 나는 나도 이거는 난 너무 부당하다고. 너무 부당해. 이건 말이 안 돼. 이거.
지금 거짓말하는 게 한두 가지인가?
음,